오늘 우리가 함께 떠나볼 이야기는요, 처음엔 그저 몇몇 사람들의 취미 프로젝트였어요. 그런데 이게 어느새 우리가 아는 거의 모든 자율주행 이동체의 운영체가 되어버린 바로 그 기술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자, 그럼 시작해 볼까요? 이 이야기의 출발점은요, 무슨 첨단 기술로 가득 찬 대기업 연구소가 아니었어요. 오히려 그 반대죠. 전 세계에 흩어져 있던 메이커라고 불리는 사람들의 순수한 열정, 바로 거기서 모든 게 시작됐습니다.
이 문장이 정말 기가 막히게 당시 상황을 표현하는데요. 작은 기록들이 쌓여서 하나의 문법이 됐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포럼에 올린 코드 한 줄, 파라미터 값 하나하나가 그냥 단순한 해결책이 아니었던 거예요. 이게 모이고 모여서 기계들이 서로 소통할 수 있는 새로운 언어의 단어가 된 거죠. 그리고 그 언어, 그게 바로 ArduPilot입니다. 이게 왜 대단하냐면요. ArduPilot 덕분에 이제 공통의 기준이 생긴 거예요. 예전 같았으면 내 드론 문제랑 네 드론 문제가 완전 다른 얘기였는데 이제는 어, 그거 비행이 좀 불안정하네요? 그럼 이 파라미터 한번 만져보세요? 하면 말이 통하는 그런 세상이 열린 겁니다.
이렇게 커뮤니티 안에서 탄탄하게 다져진 공통의 언어가 있었죠. 자, 그런데 이 언어가 이제 진짜 세상, 그러니까 상업의 세계로 나아가면서 첫 번째 큰 시험대에 오르게 됩니다.
쓰리디알 로보틱스라는 회사가 나타나서 이 ArduPilot을 세상 밖으로 꺼내왔어요. 그저 취미로 하던 사람들끼리 쓰던 걸 진짜 전문가들이 돈 받고 파는 장비의 핵심, 그러니까 심장으로 탑재한 거죠. 이게 바로 오픈소스가 진짜 제품이 될 수 있다는 걸 세상에 증명한 아주 중요한 순간이었습니다.
그런데 말이죠. 영원할 것 같던 쓰리디알의 사업 방향이 확 틀어지게 됩니다. 자, 그럼 ArduPilot은 어떻게 됐을까요? 여기서 커뮤니티는 정말 정말 중요한 교훈을 하나 얻게 돼요.
이 슬라이드를 보시면 그 차이가 확 느껴지실 거예요. 한 회사는 잘 나가다가도 어느 순간 방향을 바꾸거나 심지어 사라질 수도 있잖아요. 그 회사가 쌓아온 지식도 함께요. 하지만 오픈소스 생태계는 달랐습니다. 훨씬 끈질겼죠. 지식은 사라지지 않고 계속 보존되고 또 새로운 사람들이 들어와서 더 발전시키고 그야말로 살아있는 유기체 같았어요.
자, 그러니까 핵심은 이거예요. 소프트웨어, 즉 ArduPilot이라는 든든한 기반은 이제 확보가 됐어요. 그럼 다음 단계는 뭘까요? 맞습니다. 바로 하드웨어였어요. 다음 혁신은 하드웨어에서 터져야만 했죠.
그리고 바로 이때 Pixhawk라는 정말 기가 막힌 아이디어가 등장합니다. 마치 레고 블럭처럼요. 핵심적인 두뇌 역할을 하는 큐브랑 나머지 연결을 담당하는 몸체, 즉 캐리어 보드를 딱 분리해버린 거예요. 이게 뭘 의미하냐면 이제는 전문가가 아니더라도 누구나 자기 목적에 맞게 하드웨어를 조립하고 커스터마이징할 수 있는 시대가 열렸다는 뜻입니다. 엄청난 거죠.
물론 이런 혁신이 그냥 하늘에서 뚝 떨어진 건 아니에요. 이 뒤에는 정말 중요한 역할을 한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복잡한 수학 공식을 현장에서 바로 쓸 수 있는 언어로 바꿔주고 또 개발자들이 만든 걸 조종사들이 쉽게 쓸 수 있도록 눈과 손이 되어주는 프로그램을 만들고 이런 사람들이 있었기에 가능했던 일입니다. 특히 미션 플래너라는 소프트웨어를 만든 마이클 오보론 같은 사람 덕분에 이 생태계에는 아주 중요한 문화가 자리 잡게 돼요. 그게 뭐냐면 모든 비행 기록을 데이터로 남기고 그걸 한 줄 한 줄 뜯어보면서 계속해서 개선해 나가는 문화예요. 어제의 실패에서 배워서 오늘의 비행을 더 안전하고 더 완벽하게 만드는 거죠. 이게 바로 현장 기술의 힘입니다. 자, 이제 한번 보세요. 이렇게 소프트웨어와 하드웨어가 딱 맞아떨어지는 표준 언어가 생기니까 어떤 일이 벌어졌을까요? ArduPilot은 더 이상 하늘에만 머무르지 않았습니다. 훨씬 더 넓은 세상으로 뻗어나가기 시작했죠. 이 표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제 ArduPilot은 진짜 범용 운영 체제가 된 겁니다. 똑같은 핵심 코드가 하늘을 나는 드론뿐만 아니라 땅 위를 달리는 로버, 물 위를 떠다니는 보트, 심지어 물속 깊이 들어가는 잠수정까지 움직이는 거의 모든 것을 제어할 수 있게 된 거죠. 정말 대단하지 않나요?
근데 이게 그냥 와, 여러 군데 쓰이네 해서 끝나는 게 아니에요. 이게 왜 중요하냐면 이제 산업 현장에서 사람이 하던 복잡한 일들 있잖아요. 예를 들면 발전소 터빈을 점검한다거나 재난 현장을 수색하는 그런 일들, 이런 표준 작업 절차 에스오피를 그대로 코드로 옮겨서 언제나 똑같은 품질로 아주 안정적으로 수행할 수 있게 됐다는 의미거든요.
좋습니다. 이렇게 강력한 플랫폼이 만들어졌어요. 그렇다면 이 생태계는 지금 어디를 바라보고 있을까요? 미래는 어떤 모습일까요? 앞으로의 방향은 크게 네 가지로 볼 수 있습니다. 첫째, 훨씬 더 안전하게 만드는 거. 둘째, 다른 비행기들과 함께 하늘을 안전하게 날 수 있도록 통합하는 거. 셋째, 기체 자체에 인공지능을 넣어서 더 똑똑하게 만드는 거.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렇게 모은 데이터를 그냥 쌓아두는 게 아니라 우리가 바로바로 쓸 수 있는 정보로 만드는 것. 이 네 가지가 핵심입니다. 결국 이 ArduPilot과 Pixhawk의 전체 이야기를 관통하는 핵심 메시지는 이거 같아요. 좋은 플랫폼은 하루아침에 뚝딱 만들어지는 게 아니라는 것. 그리고 한번 잘 만들어두면 정말 정말 오랫동안 사용된다는 것. 바로 커뮤니티와 협업이 만들어낸 힘이죠. 자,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근데 마지막으로 이런 질문을 던져보고 싶어요. 하늘과 땅, 그리고 바다에 있는 모든 기계들이 이제 하나의 공통된 언어로 이야기할 수 있게 됐습니다. 그럼 과연 우리는 이 기계들과 함께 어떤 새로운 대화를 시작하게 될까요? 생각해 볼 만한 문제죠.